그리고 도민들께서도 걱정을 많이 끼쳐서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암 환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본 적도 없고 오늘도 이 순간에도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제 신상에 대해서는 브리핑 후반에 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8년 도민의 부름을 받아 도지사에 취임한 지 7년이 지났습니다. 민선 7기 4년은 새바람 행복 경북을 내세우며 변화와 혁신으로 경직되고 보수적이던 경북도정의 체질을 바꿔 새로운 미래를 그려냈고, 민선 8기 3년은 국가 발전과 지방시대를 선도하는 실력 있고 진취적인 지방정부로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실천했습니다. 도민들과 함께 쉬지 않고 달려온 시간 따뜻하게 격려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경북도정의 영광스러운 성과와 소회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 취임 후 공직사회에 변화의 새발을 불어넣으며 도민 행복을 만들어갈 실력을 키웠습니다. 저는 취임 후 도청 앞마당에 공룡 화석을 세우고 도지사실 입구에는 변해야 산다는 글자를 새겨 우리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 도태된다는 경각심과 도지사부터 새롭게 뛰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또 권위를 버리고 편안하게 소통해 자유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이 쏟아져 나오게 하고 337회 넘는 하공특강은 전문성 넘치는 경북도청으로 바꿔 투자유치, 특구 지정, 각종 수상 등 실력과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지난 6년간 경북의 총 예산은 3조 6,263억 원 증가한 37.6%의 증가율을 보여 동기간 정부 예산 증가율 31.4%와 광역지자체 평균 증가율 32.3%를 크게 상회하였습니다. 2020년도 코로나19는 우리의 일상을 앗아갔지만 경북은 발빠르고 영민하게 대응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초기에 선제적으로 도민 불안과 혼란을 빠르게 가라앉히고 마스크 대란 때는 경북형 마스크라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예방적 코호트 격리를 통해 집단 감염을 막아냈고 전국 최초 경북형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는 방역과 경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 도민들께 희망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하늘길을 열었습니다. 2020년 군의 단독 신청으로 통합신공항 무산 위기에 처했던 긴박한 상황, 현장 사무실 설치하여 시도민들과 동고동락하며 의성 군위 주민들을 설득했습니다. 특히 생리를 뽑는 심정으로 군위군을 대구시로 편입하는 결단까지 내리며 2021년 마침내 통합신공항 이전지를 확정했습니다. 영일만의 바닷길에 대해 대구 경북신공항의 하늘길, 투포트 시대 지역 발전의 새로운 교두보를 만들었습니다. 철강과 전자로 산업화를 주도했던 찬란한 역사를 전국 최다 규제자유특구, 전국 최다 국가 첨단 전략산업특화단지, 전국 최다 국가산단 후보지의 3관왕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북은 바이오 2차전지, SMR, 원자력 수소 등 차세대 첨단 산업으로 주력 산업의 전환에 성공했고 산업 지도를 북부권과 군지역으로까지 확장시켜 지역 경제의 희망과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주주형 공동영농으로 발상을 전환한 경북형 농업 대전환의 과감한 시도는 농업의 최첨단화, 규모화, 기계화를 더한 결과 소득 2배, 생산 3배의 성공으로 대한민국 농업의 틀을 확 바꾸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의 농업 대전환이 쏘아올린 공동영농은 농촌 고령화와 쌀 초과 생산 문제의 대안으로 작년 말 정부의 농업 농촌 혁신 전략에 포함돼 전국으로 확산되는 혁신의 아이콘이 되었고, 헌법상 경자유전 원칙을 재정립하며 우리 농업 농촌이 가진 고질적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데 물꼬를 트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 지방시대 정책국을 신설하며 대한민국 지방시대를 개척했습니다. 경북이 최초로 제안한 외국인 광역비자는 국가제도로 만들어져 지역이 주도하는 외국인 인재 유치의 모델이 되었고, 전국 최초 1시군 1대학 1기업 협력체계인 KUCT 프로젝트를 통해서 울릉도에도 대학과 함께 혁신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또 16대 시도지사 협의회장에 취임하서는 제2의 국무회의인 중앙지방협력회를 정례화하고 지방시대 특별법을 제정하는 등 지방정부 자율성 확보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방은 물론 국가 소멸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시작한 저출생과 전쟁에서 승리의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5년 내에 혼인 건수 최다 감소했던 신생아 수가 반전되며 가시적 효과를 드러냈고, 경북의 저출생과 전쟁의 힘을 얻어 중앙정부도 인구 비상사태를 선언을 하며 국가적 전면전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전국 최초 비혼 출생아와 남성 난임에 대한 지원은 사회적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선구적 정책으로 많은 사회적 반향을 불러오며 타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인구 25만 명의 지방도시라는 한계에도 불구하고 APEC 정상들이 잠 잘 옵니까? 이 한마디가 경주의 APEC을 유치하는 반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도민들께 성공 개최로 보답해야 할 때입니다. 만찬장, 미디어센터, 숙소 등 인프라뿐만 아니라 신라 전통 복색을 착용한 세계 각국의 자원봉사단까지 한치의 소홀함 없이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APEC 제1차 고위 관리자 회의에서 페드로사 APEC 사무국장은 우리의 준비상을 지켜보고 10월 경주 APEC이 기대된다며 호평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는 대한민국 국격과 직결된 행사인 만큼 전 세계의 대한민국 위상을 더 높이고 우리 경북 경주의 찬란한 문화와 역사를 선보이는 역대 가장 성공적인 정상회의로 만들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동안의 성과를 이어가고 초인류국가 대한민국 위대한 향후 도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 정부의 정책 기조에 발맞춰서 경북 7대 광역 공약의 성공을 주도하겠습니다. 대선 과정에서 경북은 지역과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10대 분야 37개 프로젝트 162개 사업을 제안했으며 이는 새 정부 7대 광역 공약에 반영되었습니다. 정부 출범 이후에는 도, 시군, 경북연구원, 민간 전문가가 참여하는 경북 새정부 국정과제 기획추진단을 출범시키고 3차에 걸쳐 지역의 성장 전략을 면밀히 다듬고 핵심 과제를 구체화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시군과 두터운 협력체계를 가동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해온 만큼 그 혜택이 경북 구석구석에 미치도록 국정기획위원회 및 중앙정부와 긴밀히 협의해 경북이 선도해온 정책과 사업을 국정과제로 확정해 나가겠습니다. 산불 피해 지역을 재건하고 공동체를 회복해 사라지는 마을이 아닌 살아나는 마을로 전화 위복의 혁신적 재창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에 산불로 기능을 상실한 산은 스마트팜이나 호텔, 리조트 등으로 활용해 새로운 먹거리가 창출되고 청년과 관광객이 찾아오는 돈이 되는 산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경북이 제안한 산불특별법에는 산불 피해의 원상회복과 소극적 지원을 넘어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재창조할 수 있는 과감한 권한 이양과 규제 완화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도는 기존 TF 형태의 산불 피해 재창조 본부를 분야별 전문사업단 체제로 확대 개편하여 더 강한 추진력과 전문성으로 미래지향적인 재창조 사업에 매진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우리는 변화의 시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변화무쌍한 외교통상정책과 이란 중동 전쟁 등 불확실한 국제정세, 이번 산불과 같이 재난의 대형화 일상화 이르기까지, 그러나 위기에 강한 경북인이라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먼저 내다보고 혼신의 힘을 다해 현실로 만들어가는 사람들 앞에는 불가능은 없습니다. 경상북도는 언제나 도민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가 발전을 주도하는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도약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2025년 7월 1일 경상북도 도지사 이철우. 이거 말고 긴 내용이 있는데 그건 다 배부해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제가 요 요약본만 우선 읽어드렸고 나중에 필요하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언제든지 또 답변 드리고, 저는 우리 경북이 이 나라의 중심이다. 우리 선조들이 늘 그래왔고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을 닥칠수록 위기에 강한 경상북도가 더 잘할 수 있다. 또 새 정부 들어섰으니까 우리가 잘 안 맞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새 정부의 지금 운영 체제를 보면은 아주 실용 정부로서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고, 저들이 추진하던 것을 대부분 함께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잘 맞춰서 경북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가 뭐 표를 많이 줬든 안 줬든 고향이 여기이기 때문에 고향에 대한 애착이 있으리라 보고, 저와는 남다른 특별한 관계도 있기 때문에 더 잘 맞춰서 우리 도의 현안을 해결하는데 최대한 도움이 되도록 제가 면담도 추진하고 적극적으로 경북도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체적으로 그 철강 주택이라든지.